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승우입니다. 오늘 시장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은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형적인 그 BOX권 장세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윗단과 밑단이 동시에 이렇게 딱 닫혀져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끝날 무렵에는 그 뒷심 부족 현상도 그대로 나타났죠. 외국인들이 장막판에 적극적으로 좀 매도에 나서면서 코스피는 그래도 뭐 숫자상으로 큰 의미가 없어도 플러스를 좀 만들 수 있었는데 그것도 안 됐고, 코스닥은 또 기관이 갑자기 적극적으로 매도에 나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코스닥은 좀 비교적 좀 큰 폭의 1.41%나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또 보면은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680억을 샀고, 코스피는 뭐 기관이 좀 1,500억 가까이 순매수를 보여서 오늘은 코스피는 근근히 기관이 좀 살렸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근데 코스닥 개인이 680억 순매수를 보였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오늘 그 마크로밀 엠브레인이라는 종목이, 그게 이제 마케팅하는 회사인데 오늘 신규 상장이 되는 날이었어요. 조그만 주식인데 거래대금이 1614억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개인이 뭐 주로 샀겠죠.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좀 팔았습니다. 상한가 갔다가 상한가를 못 지켜내고 다시 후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오늘이 첫날입니다. 왜 이 말씀 드리냐면 내일 SK바이오팜 있잖아요. 그래서 참고가 될까 해서. 그런데 여기 이제 개인이 1,000억 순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코스닥 전체의 개인 순매수가 680억인데 이 한 종목, 오늘 상장된 코스닥 종목에만 개인이 1,000억을 샀다. 그거 한번 여러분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시장이 박스 안으로 들어간 것 같다. 근데 조금 더 지켜보고 말씀드리려고 그랬지만 뭐 백만개미 특성상 저는 뭐 어느 증권사에 소속돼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주식 시장을 컨설팅하면서 그거를 직업으로 갖는 사람도 아니고, 이미 저는 이제 40몇 년 동안 증권업계에 있다가 은퇴를 하는 사람이니까 이 개미 투자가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냥 제 느낌을 그냥 말씀드린다는 거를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아, 무슨 얘기를 저렇게 하지? 그렇게 들으실 수 있지만 저는 가능하면 우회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직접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증시에서 표현하는데 자주 쓰는 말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개인 투자가들이 경험이 없으면 제대로 알아들으시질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거죠. 앞으로 시장은 횡보 국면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것으로 보이며, 이러면 장 맛이 갔다는 얘기를 그렇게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기관에 있으면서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 뭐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없는 게 주식시장이지 않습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틀려도 관계없으니까 단정적으로 얘기하죠. 이제부터는 지수가 중요하지 않고 종목이 중요하자. 살 거 없다. 그 얘기입니다. 네, 그걸 그렇게 여러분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종목 찾으러 다니면 여기서 큰일 납니다. 시장은 주력 가든 종목이 쓰면 그냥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얘기한 시나리오대로 되는 게 사실 저도 싫어요. 아, 이거는 왜 내가 알아갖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더니 왜 이렇게 되나. 이거는 진짜 원치 않던 건데 이상하게 가장 원치 않는 게 현실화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제가 어제 그런 말씀 드렸죠. 미국 시장은 강해도 우리랑 디커플링 현상이 이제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우리는 횡보하고 미국은 우상향하고. 근데 그게 얘기하자마자 몇 시간 내에 그렇게 된 거예요. 저는 그게 그냥 경우의 수 중에 하나라고 제가 그동안의 경험으로 익혀져 왔던 경우의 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렸던 건데 오늘 딱 그 짝이 나고 말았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첩첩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그 코로나19 사태로 시장이 빠졌다가 올라올 때는 사실 개미 투자가들도 쉬웠어요. 뭐 아주 형편없는 변두리 주식, 듣도 보도 못하던 주식 말고 그래도 뭐 좀 가능성이 있는 그런 대형주 위주로 사면 좀 기다리면 또 올라가고 좀 기다리면 또 올라가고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제가 그랬잖아요. 어제 제 영상 제목이 시장이 드디어 박스 안으로, 이거 제가 아마 현역 때에는 이런 헤드라인을 달기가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제 insurance를 걸어야 되니까. 근데 뭐 제가 뭐 지금 저는 그런 처지 아니니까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장이 끝난 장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장은 그렇게 쉽게 죽는 장도 아닙니다. 다만 이제 이게 장마권인데 쉽게 이야기하면 증시의 장마권이 박스 안에서 굉장히 우리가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짜증도 나고 힘들다는 게 짜증 나는 거죠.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뭐 이렇게 매일매일 좀 좋은 쪽으로 일어나는 거를 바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아니더라도 하루는 이게 올랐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도 오르고 뭐 시장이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시장이 큰 움직임 없이 그냥 멈춰버리면 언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바심도 나고 그러다가 나중에 짜증나고 지루해지고 뭐 그런 거죠. 근데 이제 BOX권 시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런 거를 겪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 박스권에서 저는 그렇게 결국은 이 조정이 가격 조정을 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왠지 아십니까? 시장에서 가격이 싼 것만큼 더 큰 호재는 없어요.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면 지금 유동성이 풍부하니까 다시 들어오니까 그렇게 해서 확 한번 밟았다 가면 시장이 아주 본격적으로 우리가 엘리엇 파동 많이 얘기할 때 그 논리가 그 논리 아니겠어요? 근데 여기서 이게 조정을 못 주고 자꾸 옆으로 가다가 드디어 이제 이렇게 긴 터널로 들어가면 이거는 가격 조정 대신 뭘 해야 돼요? 시간 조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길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어제도 제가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꾸 그렇게 가는 것 같아서 저도 착잡한데 어쨌든 건 저는 매일 뭐 이 방송 할 거니까 한번 이제 우리 지켜가면서 이거 어떻게 끝나는지를 한번 보시자고요. 그리고 내일은 제가 그동안 이제 제가 뭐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건 뭐 나이가 뭐 제가 많은 건 아니지만 66에 유튜브를 새로 제가 배워서 이거 제가 찍고 휴대폰으로 편집해서 뭐 이렇게 올린다는 게 처음엔 좀 힘들더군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유튜브 안에서 이 주식시장을 얘기하는 여러 얘기들을 참고 삼아 이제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이런 백만개미라는 거를 만들어 놓고, 그럼 난 뭘 해야지 되나? 다른 사람이 다 얘기하는 거 또 얘기할 필요 없지 않느냐? 그리고 저만이 좀 알려줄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여태 보니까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했어요. 알려주지 않은 굉장히 중요한 시장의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그건 제가 내일, 이 시간에 좀 그 말씀을 좀 드려야지 되겠어요. 이게 지금 시장 뭐 이 정도 힘들고 뭐 이런 건 힘든 것도 아니죠. 이게 본격적으로 시장이 어려워지면 진짜 사람 미칩니다. 그런 거. 그래서 여러분 깡통 계좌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신용 얻어서 주식 샀는데 그게 빠져갖고 신용 갖고 나면 가져갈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깡통만 남아요. 그 깡통 계좌라는 이름을 제가 붙인 겁니다. 제가 현역에 있을 때. 왜냐하면 그 전까지만 해도 깡통 계좌를 이게 하도 이제 일본 쪽에서 넘어온 거기 때문에 일본 용어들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손절, 손길이 계좌, 손길이라고 했었죠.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이제 처음 그런 일이, 왜냐하면 86, 87, 88 이거 워낙 좋았으니까 89년도 4월부터 꺾이기 시작했어요. 그때 코스피 지수가 1000을, 그래서 다시 돌아오지 않는 1000 막 이러면서 막 신문에 난리 나고, 그때 당시에 제가 그 domestic retail, 그러니까 국내 제가 있는 소속돼 있는 회사, 지금도 큰 회사지만 그 증권사의 국내 영업, 그러니까 전 지점 영업하는 그 총괄 책임자를 맡고 있었는데, 이거 깡통 계좌 정리해야 되잖아요. 막 협회에서도 정리하라고 그러고, 뭐 재무부에서도 정리하라고 그러고, 저희가 있는 회사가 제일 많았기 때문에 진짜 제가 목숨 걸고 이거를 때렸습니다. 막 뭐 집으로 찾아오고 뭐 회사로 칼 들고 온 분도 있고 뭐 그때 진짜 살벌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 이거는 진짜 애들 말로 이거 껌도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그렇다고 그래서 힘들어 하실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워낙 시장은 그런 거다. 다만 이 시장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짧아졌으면 좋겠는데 좀 비교적 긴 터널을 가더라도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그 터널 안에서 살아남는 방법만 찾으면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잖아요. 그건 뭐 되게 뭐 언제 주식 투자해도 이건 한 번은 우리가 겪어야 돼요. 뭐 오늘 시장에서 뭐 그 통일부가 다시 뭐 대북 지원 재추진한다 그래서 철도 관련주 조금 움직이고 뭐 그랬어요. 뭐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오래, 여러분 아시잖아요. 재료니까 오래 못 가고, 어차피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대북 관계 건드려 놓은 거니까 당신 임기 때 뭔가 업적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업적이 나온 게 아니라 뼈 맞았어요, 오히려. 그런데 이제 11월에 트럼프 대선이 있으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도 뭐 인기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내민만 받을 거예요. 뭔가 뭐 이제 하는 척. 그래서 이 이제 재료가 자주 출현할 가능성도 투자 입장에서 염두에 좀 두실 필요가 있다. 뭐 수출은 뭐 오늘 자료 나왔습니다만 뭐 그렇죠. 금방 좋아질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 하락폭은 좀 줄었으니까 뭐 그냥 고무적인 쪽으로 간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근데 이제 지금 시장을 찬찬히 보면 여러분 이런 겁니다. 내일 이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미국 시장 오르는데 우리 시장 왜 안 가지? 미국은 뭐 소위 말하는 팡 주식이 어제 그렇게 난리쳤는데 우리는 오늘 왜 이러지? 이런 의문이 드실 거 아닙니까? 제가 어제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BOX권 안에 들어가면 미국 시장이랑 우리랑 동질화 현상이 점점 떨어진다. 그렇게 될 것이다.
그거는 뭐 명확해요. 그렇게 끝나야 돼. 우리는 우리식으로 이거를 앓고 나야 이게 가는 거고, 미국은 또 미국식으로 가는 거고요. 이게 지금까지는 같이 갔어요. 왜냐하면 공통의 문제가 있었잖아요. 팬데믹. 그래서 팍 해서 올라왔어요. 우리는 개인들이 막 들어오면서 이렇게 하고, 미국은 막 예? 연준서부터 막 돈 풀어서 연준 파월 의장이 뭐라고 한마디만 하면 그냥 되돌리고 그랬잖아요. 지금도 미국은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거기서 다르다는 거를 착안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새벽에 일어나서 미국 오르면 우리도 오늘 오르겠구나 이렇게 심플하게 생각해도 됐는데 이젠 조금 다를 수 있다. 다만 한 가지, 우리 시장을 보면 우리 시장이 이 박스권의 하단과 상단을 이미 우리한테 얘기해주고 있어요. 네, 오늘 눈치 빠르신 분들은 딱 아셨을 거예요. 그 상단과 하단을 누가 정할까요? 누가 정할까요? 그걸? 시장 참여자가 정합니다. 그 누가 뭐 대통령이 <laughs> 법으로 그런 거 아니잖아요. 시장 참여자들의 컨센서스. 시장 참여자들이 이번 박스권의 상단은 어디까지 용인하겠다. 어디까지 밑에 오면 조금 다시 사겠다. 뭐 이런 컨센서스가 결국은 이걸 만드는데 이거는 이미 정해졌어요. 근데 그게 이제 폭이 자꾸 슬림해질까 봐 걱정인데 지금은 한 포인트로 150포인트에서 200포인트 사이 나오니까 그런 대로 좀 끌고 갈만하다. 뭐 최악은 아니다. 그렇게 이번에 들어가는 그 굴이 터널이 그렇게 최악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그래요. 자, 그럼 뭘 어떡하냐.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존에 그래도 오늘 외국인들이 또 기관들이 각자 나름대로 찝쩍거리는 종목들 보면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종목들이에요. 언택 관련. 제가 맨날 제목 옆에 막 이렇게 가로 열고 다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걸로 이제 포트폴리오 짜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짜놓고 일부 현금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주가가 박스권 하단에 오면 조금 사는 거예요. 그것도 일부. 그래서 상단에 가까워지면 그거 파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A라는 주식이 있었어요. 그 메인 주식. 아, 딴 주식은 하지 마십시오. 딴 주식 저 잘 몰라요. 기습적으로 하루 막 나와갖고 재료 갖고 하는 거는 그거는 뭐 따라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지수가 아니라 종목을 봐야 됩니다. 그거 뭐 수천 개 종목 중에서 그거 어떻게 쫓아다닙니까? 그거 아니고 이제 메인 종목이 정해졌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박스권 하단에 붙을 때 사는 거예요. 일부. 그래서 올라가면 기존에 주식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평균 단가가 여러분 아마 증권회사에서 여러분한테 제시해서 보여드리는 그 프로그램이면 평균 단가로 섞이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딱 생각할 게 그 주식수만 생각하세요. 그래서 하단에 사서 위로 올라오면 팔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쪽에 메인에 1000주 있다. 여기서 200주 갖고 했다. 그러면 계속 200주만 갖고 하는 거예요. 그 방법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톱밥썰, 칼밥 내먹기. 예, 지금 시장에서는 그 수밖에 없다. 근데 그도 저도 자신이 없으면 그냥 좀 기다리시라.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진짜 최악의 시나리오는 9월 달에 가서 공매도 그 금지 조치를 그냥 다시 되살리는 거예요. 이제 공매도 해도 됨. 이걸로 바뀌면 아 이거 진짜 생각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번에 길어지는 이게 9월을 넘기면서 계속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9월 15일이니까 그 전부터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좀 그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아니면 빨리 툴툴 털고 일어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뭐 아직 시작도 안 한 2000 지수가 2100 이상 해놓고 저 사람은 왜 저딴 소리 하나 뭐 이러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제 의견에 동의 안 하시면 다르게 매매하셔도 되고, 또 뭐 동의하시는 분 참고로 하시면 되고, 또 틀려도 그냥 뭐 나랑 다른 저런 의견이 있어서 시장이 이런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아무튼 이 백만개미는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현재 시장을 살릴 수 있는 가장 좋은 거는 싼 것보다 더 큰 호재는 없다. 그래서 이게 조정받을 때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 강력한 힘으로 조정이 깊게 오진 못하니 이렇게 옆으로 밀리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내일 이제 우리가 SK바이오팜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게 거의 49,000원이죠? 49,000원. 그러면 98,000원. 98,000원이 아마 첫 시세 기준가가 될 가능성이 있죠. 시초가가. 거기에 이제 30% up되면 한 뭐 12만 7천 정도 되나요? 과연 상한가를 지킬까? 그 다음에 첫날은 지킨다 손 쳐도, 그러면 모든 자금이 다 글로만 몰려서 이게 전체 시장에 과연 좋은 일이냐? 이건 내일 시장 보고 한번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짧게 투기 성향을 좀 즐기시는 분들은 뭐 하셔도 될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근데 일반적이진 못하다. 그 다음에 이제 7월 7일 날 삼성전자 실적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데, 여러분 뭐 이미 다 나왔잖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놀랄 것도 없지만 놀랄 게 없다는 게 이제 문제죠. 서프라이즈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시장을 좋은 쪽으로 끌려면 삼성전자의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뭐 잘 나와도 서프라이즈는 아니다. 시장 컨센서스를 조금 넘는다 그래도 서프라이즈가 아니면 이런 시장에서 뭐 글쎄요, 하루거리? 예, 그렇게 길게 영향을 못 줄 것 같다는데 또 안타까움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조정받아야 될 시기에 조정이 깊게 딱 왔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시장 컨센서스를 넘었다. 그러면 굉장히 빠르게 튀어 올라오죠. 예, 그게 주식시장입니다. 예, 주식시장이 원래 그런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야 되고, 지금은 이슈가 없어요. 첫째. 두 번째, 끌고 나갈 세력이 없어요. 이 시장은. 그러니까 당분간은 박스권 안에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전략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식의 움직임 따라서 진짜 이렇게 물타기, butterfly 하듯이. 근데 여러분 이게 얇습니다. 그래서 칼밥 내먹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기대 수익 그런 거 아주 슬림하게 잡아야 됩니다. 3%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이 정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시장을 그냥 움직이지 않고 개인 투자가 입장에서는 좀 지켜보는 것도 그것도 뭐 방법이에요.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짧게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정리하면 시장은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은 본격적으로 박스권에 들어온 것 같다. 그게 확실해진다. 오늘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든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그 대응 전략을 가지고 시장을 따라가자. 네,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도 장 끝나고 내일 그동안에 여러분들한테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그런 얘기 좀 하고 SK바이오팜 얘기도 하고 내일은 좀 그렇게 해볼까. 이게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뭐 주변에 좀 슈퍼 전파자 이런 건 좋은 거니까 해서 주변 분들한테 이거 많이 보시고 구독 누르고 그러시게 해주세요. 그래야 아무도 얘기하는 저도 되게 신바람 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랑해 주셔야 이제 제가 더 적극적으로 막 이런 말 저런 말 아무도 안 하는 말, 여러분 잘 모르시던 사실 이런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내일 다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